헤지펀드란 전 세계에서 가장 공격적인 투자자들입니다. 이들은 롱과 숏 전략을 혼합하고 아비트라지를 통한 가격 차익을 노리며 글로벌 매크로 전략으로 거시경제 상황까지 예측합니다. 이러한 복잡하고 정교한 투자 방법으로 절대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이들의 공통된 목표입니다. 오늘은 이들의 세계를 대표하는 두 가지 선물 상품을 통해 그 비밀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상품은 캐나다 달러 외환 선물, 코드명 6C입니다. 헤지펀드들은 이 달러 대비 캐나다 달러 환율 변동성을 활용해 롱과 숏 포지션을 동시에 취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 경제와 유가 등 글로벌 거시 변수의 변화에 민감한 캐나다 달러를 예측해 환율 차익을 노리기도 합니다. 특히 바페이의 달러 및 USD, JPY 강세 전망이 나오면 이를 기반으로 차익 거래나 헤징 전략을 정교하게 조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이들은 단순 환율 변화 그 이상으로 복잡한 데이터를 반영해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러셀2000 E-미니 선물, 줄여서 RTY입니다. 이 지수는 미국 중소형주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로 헤지펀드들이 글로벌 매크로 관점과 미세한 시장 흐름을 분석해 운영하는 데 매우 적합합니다. 시가와 변동폭, 거래량 데이터를 면밀히 들여다보며 단기적 모멘텀과 변동성 확대를 이용합니다. 아비트라지를 통한 가격 차익과 더불어 경기 변동에 민감한 중소형주 비중을 활용해 포트폴리오 위험을 분산시키고 동시에 공격적인 수익도 추구합니다. 이처럼 헤지펀드들은 단기 트렌드뿐 아니라 거시경제 이슈를 통합해 해당 선물 시장에서 독보적인 전략을 구사합니다.
헤지펀드들이 운용하는 이와 같은 정교한 전략들을 이해하면 단순한 가격 움직임 너머에 숨겨진 투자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시장의 비효율성을 끊임없이 찾아내고 다양한 금융상품을 결합해 위험을 관리하면서도 높은 수익을 목표로 행동합니다. 결국 이런 최상위 투자자들의 전략과 움직임을 면밀히 분석하는 것이 선물 시장에서 한 발 앞서 나가는 길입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전략을 주시하며 글로벌 투자 환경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